미국 락 콘서트 Pretty Savage 무대에서 파격적 의자 댄스 선보인 제니, 영상. 월드 투어 중인 케이팝 그룹 blackpink 제니가 미국 락 콘서트 중 파격적인 안무를 선보여 팬들의 시선을 집중시켰다. 입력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십팔 시 십일 분. 인사이트 함철민 기자. 월드 투어 중인 케이팝 그룹 blackpink 제니가 파격적인 안무로 미국 팬들을 매료시켰다. 지난 이십육 일 한국 시간 blackpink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도저 스타디움에서 Born Pink World Tour, Born Pink World Tour의 마지막 앵콜 공연을 선보였다. 이날 공연에서 특히 Kick It, Kick It 과 Pretty Savage, Pretty Savage 공연이 관객들의 큰 호응을 샀다. 무대에서 의자를 놓고 공연을 펼친 blackpink는 강렬한 의상과 파격적인 안무를 선보였다. 특히 제니는 고혹적인 표정과 함께 섹시미를 폭발시킨 안무로 관객의 함성을 이끌었다. blackpink의 공연을 접한 관객들의 반응은 트위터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이들은 미쳤다. 제니는 너무 우아하다. 제니 당신은 내 삶의 사랑입니다. 제니에게 집착하게 됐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편 Born Pink World Tour는 blackpink의 정규 이 집 BORN PINK 발매와 함께 진행되는 두 번째 월드 투어 콘서트로 투어 시작 이달 만에 칠천팔백만 달러, 한화 약 천삼십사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 이는 전 세계 걸그룹 역사상 가장 높은 수익을 낸 콘서트 투어로 등극했다. 예상되는 총관객 수는 최소 백오십만 명에 달한다. 지난해 시월 십오일 서울 케이에스피오 돔을 시작으로 이어진 콘서트는 미국과 캐나다, 영국, 스페인, 독일, 프랑스, 덴마크, 네덜란드, 태국, 중국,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필리핀, 일본, 멕시코, 싱가포르, 호주, 베트남 등에서 성황리에 진행됐다. 현재는 뉴저지와 라스베이거스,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등 미국 투어를 마친 상태로 마지막 공연만을 남겨둔 상황이다. 마지막 공연은 BORN PINK 앨범 발매 일 주년에 서울에서 피날레를 장식한다. 콘서트는 오는 구월 십육일에서 십칠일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다. 고척 스카이돔은 이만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실내 공연장으로 blackpink가 케이팝 걸그룹 최초로 단독 콘서트를 열게 됐다. 와이지 관계자는 해당 콘서트에 대해 한결같은 응원을 보내주신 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더 많은 관객과 호흡하기 위해 규모를 한층 키웠다며 blackpink와 국내 팬들이 약 일 년 만에 재회하는 뜻깊은 자리인 만큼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고 설명했다. 미국 락 콘서트 Pretty Savage 무대에서 파격적 의자 댄스 선보인 제니, 영상.
월드 투어 중인 케이팝 그룹 blackpink 제니가 미국 락 콘서트 중 파격적인 안무를 선보여 팬들의 시선을 집중시켰다. 입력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 일 십팔 시 십일 분. 인사이트 황철민 기자. 월드 투어 중인 케이팝 그룹 blackpink 제니가 파격적인 안무로 미국 팬들을 매료시켰다. 지난 이십육 일 한국 시간 blackpink는 미국 로스앤젤레스 도저 스타디움에서 Born Pink World Tour, Born Pink World Tour의 마지막 앵콜 공연을 선보였다. 이날 공연에서 특히 Kick It, Kick It과 Pretty Savage, Pretty Savage 공연이 관객들의 큰 호응을 샀다. 무대에서 의자를 놓고 공연을 펼친 blackpink는 강렬한 의상과 파격적인 안무를 선보였다. 특히 제니는 고혹적인 표정과 함께 섹시미를 폭발시킨 안무로 관객의 함성을 이끌었다. blackpink의 공연을 접한 관객들의 반응은 트위터를 통해 쉽게 확인할 수 있다. 이들은 미쳤다. 제니는 너무 우아하다. 제니 당신은 내 삶의 사랑입니다. 제니에게 집착하게 됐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한편 Born Pink World Tour는 blackpink의 정규 이 집 BORN PINK 발매와 함께 진행되는 두 번째 월드 투어 콘서트로 투어 시작 이달 만에 칠천팔백만 달러, 한화 약 천삼십사억 원의 수익을 올렸다. 이는 전 세계 걸그룹 역사상 가장 높은 수익을 낸 콘서트 투어로 등극했다. 예상되는 총관객 수는 최소 백오십만 명에 달한다. 지난해 시월 십오일 서울 케이에스피오 돔을 시작으로 이어진 콘서트는 미국과 캐나다, 영국, 스페인, 독일, 프랑스, 덴마크, 네덜란드, 태국, 중국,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필리핀, 일본, 멕시코, 싱가포르, 호주, 베트남 등에서 성황리에 진행됐다. 현재는 뉴저지와 라스베이거스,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등 미국 투어를 마친 상태로 마지막 공연만을 남겨둔 상황이다. 마지막 공연은 BORN PINK 앨범 발매 일 주년에 서울에서 피날레를 장식한다. 콘서트는 오는 구월 십육일에서 십칠일 서울 구로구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다. 고척 스카이돔은 이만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실내 공연장으로 blackpink가 케이팝 걸그룹 최초로 단독 콘서트를 열게 됐다. 와이지 관계자는 해당 콘서트에 대해 한결같은 응원을 보내주신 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고 더 많은 관객과 호흡하기 위해 규모를 한층 키웠다며 blackpink와 국내 팬들이 약 일 년 만에 재회하는 뜻깊은 자리인 만큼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것이라고 설명했다.